안녕하세요. 한국텍트로닉스 기술지원팀의 이기응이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은 오토모티브 이더넷 PAM3 솔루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IEEE 표준으로 소비자 및 산업 영역에서 많이 사용되오던 이더넷은 차세대 차량용 네트워킹 인프라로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2035년까지 완전 자율주행차 상용화가 전망됨에 따라 첨단 운전자 보조시스템, ADAS, 인포테인먼트, 차량 사물간 통신, V2X 등의 기술이 급격하게 연구되면서 이더넷 적용이 더욱 각광받고 있습니다. 텍트로닉스는 이더넷의 성공적인 적용을 지원하도록 테스트의 복잡성을 최적화합니다. 차량용 이더넷은 기존의 Full-Duplex 방식으로 측정 시 계측 장비가 ECU에 끼치는 영향의 방지가 필요합니다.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케이블을 물리적으로 끊고 측정을 하는데, 이때 커플러에 의한 삽입 손실이 발생합니다. 이번 웨비나에서는 텍트로닉스의 오실로스코프와 신호 분리 소프트웨어를 함께 사용하여 케이블을 끊지 않고 간편하게 신호 분석과 프로토콜 디코딩 작업을 수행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그럼 11월 7일 차량용 이더넷 측정 솔루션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